오늘의 생존일기를 좀 쓰겠습니다. 아, 어제, 어제 그 우리 딸이랑 아점을 먹기로 했어요. 그래갖고 우리가 여기 송탄에 그 분식집을 약간 이게 왜 이래? 근데 어, 송탄에 분식집을 자주 가는데 먹자 분식이라고. 근데 한동안 안 갔어요. 근데 어제 뭐 먹을까 하다가 추어탕 먹을까 그러다가 그것도 좀 마땅치 않은 것 같고 그래갖고 분식집을 가기로 했는데, 그래서 나는 송탄에 분식집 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우리 딸이 그 오산에 자기네 가게 가는 길에 그 김밥 맛있게 하는 집 있어요. 저도 거기서 오뎅을 좀 사 먹어봤더니 맛있더라고요. 저는 오뎅 먹고 김밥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래갖고 걔는 거기로 가고 나는 이 송탄에 여기 먹자 분식으로 간 거예요. 근데 가는 길에 보니까 어제 송탄 장날이었어요. 그러니까 묵도 사고 오이도 사고 우리 딸이 벌써 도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게 빨리 왔어? 예, 난 조금 오산에서 오는 거라 늦을 줄 알았더니 그래서 먹자 분식을 갔어. 갔더니 아직 오픈 전인 거예요. 그래서 그 옆에 뭐 새, 세로 분식인가 무슨 세모 분식인가 있어서 거기 가는 중, 글로 가는 중에 전화가 오는데 너 어디 있냐 전화 왔더니 와 있다는 거예요. 아, 여기 보니까 걔는 오산에 가 있었고 나는 송탄에. 그렇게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완전히 안 맞아갖고 어제 그랬어요. 근데 내가 저번에 골뱅이하고 소면 무친 거 우리 딸이 너무 맛있다고 또 이번에 해먹자 그래서 어제 그거 해먹었어요. 해먹으면서 어, 부침개를 쪽파랑 뭐 부추랑 넣고 어, 매운 고추도 넣고 그래갖고 어, 그걸 해먹었어요. 아주 맛있었다는, 아주 맛있었어요. 아주. 근데 오늘도 추운가? 어제 엄청 춥더라고요. 겨울옷을 다시 입어야 돼. 위에 뭐 씌워놨는데. 응? 오늘 일요일이라 아주 이불 속에서 아주 눈은 떴는데 오래 있었네. 아홉 시가, 아홉 시가 넘은 거야? 아홉 시가 다 된 거야. 어, 어디 한번 보자. 아, 아이고, 열 시가 다 됐네. 열 시가.
열 시가 다 됐어요. 아이고 정말. 해가 저기 우리 베란다까지 나왔는데 어디 얼만큼 왔나? 베란다에 얼만큼 왔나 한번 볼까요? 베란다에 내가 어제 어디 보자. 아, 해가 해가 아, 해가 어떻게 된지 잘 모르겠네. 앉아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내 자리는 저렇게 해가 안 들었으니까 어, 그냥 여기 책상인 데까지 해만 들어왔으니까 앉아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늦으면 해가 짱짱 뭐 짱짱 쪄가지고. 아, 오늘은 아니야. 오늘은 과자를 먹을 게 아니야. 커피와 아, 백삼십이지? 요거를 요거를 먹어볼 참이에요. 칼로 좀, 아, 뭐지 이게? 하여튼 밤이 듬뿍 들은 맘모스빵 뜨레주에서 이걸 약간 소분해가지고, 소분할 것도 없네. 아주 조그마네. 어, 조그만하네. 그럼 칼로 칼로 한번 소분해 보겠습니다. 커피랑, 아, 뭐 뭐야? 아메리카야 완전히. 요 정도만 요 정도만 밤이 이렇게 잔뜩 들었어요. 음, 요 정도만 음, 커피하고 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왜 이게 또 안 먹으면 버려야 돼. 또 포크 가져가서 먹어야겠네. 또 베란다에서 또 이게 아침을 먹잖아? 먹으면 어제 우리 딸이랑 돈가스 먹는데 내가 아침에 이거 뭐야 이거 먹어가지고 배고프지가 않은 거예요. 아침에 배고프지가 않아. 이거 좀 냉장고에다 넣어놔야지 또. 요만큼 남았어요. 냉장고에다 넣어놔야 됩니다. 이렇게 잘랐어요. 아주 빵을 잘랐다는 커피랑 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어제 어제 우리 딸 집에서 한 서너 장만, 걔는 안 좋아하니까 서너 장 재료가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부침개를 부쳐야 돼. 그래서 재료를 가져왔어요. 이게 쪽파, 뭐 부추, 당근, 호박, 양파 이렇게 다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은 오늘은 요빵을 먹어볼 생각입니다. 포크를 가져와라. 포크를 요 포크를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땅콩잼은 들어가. 땅콩잼은 들어가요. 아니 어제 눈이 왜 그렇게 많이 온 거야? 아니 미치지 않았어? 아니 그냥 지나가는 눈도 아니고 펑펑 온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월 달에 그 아니 작년에 첫눈이 거의 첫눈에 대한 어떤 그 아련함 그걸 싹 지워버리더니 그렇게 우악스럽게 내렸대. 눈이 막 이만큼 쌓일 정도였어. 첫눈이 이만큼 쌓였어. 아 진짜 아파트 경비원도 눈 치우고 뭐 막 못 나가고 막 차들이 뭐 이렇게 많이 이제 그러더니 삼월 말에 사월 달이 다 돼, 사월 달이 하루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눈이 그냥 펑펑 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딸은 오산, 오산은 눈이 안 왔어. 우리 병점에는 눈이 왔는데. 참 진짜 별일이야 아주. 오산은 눈이 안 왔다는 병점에는 눈이 왔는데 아이고 참. 어쨌든 뭐야 이게. 어쨌든 그랬다는 겁니다. 같은 그리고 부산에서는 부산하고 대구에서는 아니 벚꽃이 폈다네. 참 진짜 별일이야. 그래도 저 뭐야 산불이 잦아져 갖고 너무 다행이야 진짜. 아우 어떻게 사람도 꽤 많이 죽었어. 아우 개피하다가 개피하다가 죽고 말이야. 그게 무슨 일이야 산불이 그렇게 무섭다니. 응? 아이고 어제 내가 오늘 우리 딸이 우리 애 데리고 원래 진이천 가려는데 날이 추워갖고 진이천 안 가고 어, 키카를 가기로 했는데 원래 내가 가기로 했어요. 나도 우리 손주가 우리 손주가 전화해갖고 어떻게 말하냐. 할머니 없으니까 외롭다는 거예요. <laughs> 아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할머니가 없어서 외롭대. 참 진짜 기가 막혀. 그래서 어제 가서 좀 놀아주고 어제 가서 좀 놀아줬어요. 우리 남자애라 맨날 그 알파벳, 걔는 알파벳 F 좋아하는데 알파벳 놀이하거나 그 뭐지 알파벳으로 생긴 그 인형들 뭐 U, T, 뭐 어, W 뭐 이런 것들 아주 그런 거 하고 어, 그 다음에 티라노사우루스 그 인형 주면서 덤비라는 거예요. 맨날 덤벼야 돼 이 할머니가. 어? 아주 힘들어.
기가 막혀. 넣을 데가 없어. 넣을 데가 없다. 아이고. 아, 어제 그래서 도토리묵 해주고 삼천 원짜리 어제 도토리묵 사갖고 거기서 해주고 요거 남았어요. 요거 이제 도토리묵 해 먹을 거야. 맨날 해먹는 생각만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배고프지가 않아. 어저께 많이 먹어서 그런가? 나 아까 얼마야 혈당이? 백 몇이었는데? 백삼십 몇이었어요 혈당이. 아주 좋았어. 어, 햇빛이 많이 쳐들어왔기 때문에 커피를 많이 마실 순 없고, 어, 적당히 마실 거예요. 예, 앉아서 해가 들어오면 안 되니까. 오! 선크림을 발라야겠네. 잠깐만. 오! 오, 오, 오. 선크림을, 선크림을 발라야겠네. 선크림을 발라봅니다. 아니, 아니, 티비를 한번, 아니, 티비를 일요일날 보려면 볼 수가 없어. 매일 무슨, 아니, 저렇게 티비가 재미없어서 될 일이야? 선크림 바르고 있습니다. 베란다 나가기 때문에 햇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선크림 발라야 됩니다. 유리창에 반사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아, 그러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랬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어, 아니 이제 바깥에 나가면 뭐 입어야 되나? 잠깐만. 뭐 입을 게 마땅찮은데. 그냥, 그냥, 그냥 이런 반팔이라도 입어야겠어요. 긴팔은 너무 더울 것 같고, 이건 사실 여기다 입는 건 아닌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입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된 옷이야? 잘 모르겠어요. 어, 이걸 해야지. 이거 어디 갔어? 발끝을, 발끝을 올려. 발끝을 올렸지나? 아, 이렇게 돌겠습니다. 발끝을 이렇게 올려. 발끝을 올린 다음에 어, 손을 제, 최대 등 뒤하고 숨을 멈춰.
아, 십 초. 또 이렇게. 아, 그래서 이 뒤에 척추뼈가 약간 이렇게 C자가 되도록 힘을 줘야 돼요. 그 다음에 뭐 하냐? 이걸 해야지 또. 어, 중심 잡기. 여기 해서
The absence of an oven with blueberry pie.
쉬운 오십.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Either the church is true or it is a fraud. You agree with Gordon? Then I want you to choose which door to go through based on your faith.
쉬운. 이렇게 오십씩. 오십씩 해봤습니다. 오십씩. 쉬운 정도 하고, 아, 진짜. 일단 오늘은 키크 안 가. 오늘 일요일날 쉬어야 돼. 아, 어제 우리 딸 집에서 몇 시에 왔나? 열 시쯤 왔어요. 열 시쯤. 열 시쯤 왔습니다. 아, 오늘 뭘 하냐? 요거를 베란다 나가서 한번, 우리 베란다 한번 나가봅시다. 가서. 이거, 이거, 이거 갖다 놓고, 아니야. 아니야. 잘 모르겠어. 헤매네. 아, 우리 오늘은, 어차차차차. 어, 빨래 넣을 게 있네.
Thrills um, come from jump scares or monsters uh, hiding in the shadows
아, 날씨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날씨가 추운가? 날씨가 추운지 안 추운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 오늘은 베란다로 한번 나가봅시다. 베란다로 나가봅시다. 자, 베란다로 나가봅시다. 무릎 꿇고. 테레비가 재미가 없어. 아니 진짜. 아니 유튜브가 훨씬 나아. 아주 무슨 재미가 그렇게 없는 거야. 재미가 없습니다. 재미가 없다는. 어, 이거 봐. 또 화면이 유체 이탈, 유체 이탈된 화면이야. 오, 세상에. 화면이 이 밖에 나와서 그런가 봐. 아주 화면이 어, 유체 이탈이 됐다는, 아주 굉장히 너무 좋다. 영혼이, 영혼이, 영혼만 있는 거야. 육체는 없고 영혼이 보이는. 아, 이 옷이 여기 있었네. 어제 더워가지고 내가 안 입어 그냥 나갔더니. 그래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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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그냥 나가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여기 어디 한번 앉아봅시다. 유체 이탈된 화면에서 좋다. 아, 유체 이탈됐습니다, 화면이. 그래서 베란다에 앉아서 나의 애착, 애착 장소입니다. 애착 장소. 요렇게 앉아서, 요렇게 앉아서, <laughs> 요렇게 앉아서, 아차, 아차차차. 요렇게 앉아서 어떻게 하냐. 아, 요렇게 앉아서 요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이게 내가 이제 이거, 이게 에이포 용지 안 사고 달력에다가 이게 썼잖아요. 이게 다 썼어, 이제. 달력 뒤에. 아주. 그리고 이게 한, 한, 한 면만 남았어, 이제. 다 쓰고. 이제 버려야 돼. 여기 한 면만 남았어, 한 면만. 요거만 남았어요, 지금. 그래서 이것도 거의 다 썼네. 이것도 다, 어? 왜 이렇게 됐지? 어, 이것도 다 달력종이에요, 달력종이, 달력종이. 달력 뒤에. 옛날에 보면, 어, 여기 화장실에 보면 옛날에 막 신문지로도 닦고, 막, 그 얼마나 더러운 거야. 근데 그랬었어요. 신문지로 닦고 뭐, 아니면 한 장씩 찍는 거 있어. 어, 달력이. 그건 고급이지. 어, 좀 얇잖아요. 그런 걸로도, 그런 걸로 부모님이 먼저 쓴 것 같아. <laughs> 휴지가 나온 지 뭐 얼마나 오래됐나 잘 모르겠어요. 휴지가 나온 지는. 하여튼 그러고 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어, 뭘 했다는 거 잘 모르겠어 지금. 뭐 퍼거슨 홀, 어, twenty-four September. September가 구월 달이잖아. September. 어, 이것도 자주 안 하면 잊어버려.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어, June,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어, 막 잊어버린다니까? 이게, 이게 하나를 외우면, 어, 세 개를 잊어버리고, 세 개를 외우면, 어, 또 하나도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냥 하는 거야. 뭐 여기에 무슨 어떤 의미를 가지거나 뭐, 뭐 그러는 게 아니라 아침에 나와서 그냥, 그냥 끄적이는 거예요. 끄적이는 거. 아, 진짜.
뭐 별별 일 없다는 그런, 어쨌든 그렇다는 거예요. 커피를 마시면서 이게 내가 지금 브런치를 먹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 안 떨어졌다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빵은 맛있네. 아, 커피가, 커피가 모든 맛을 어우러지고 있어. 우리, 우리 한식에는 김치가 모든 맛을 어우러지잖아요. 김치가 모든 걸 평정을 해요. 칼국수 같은 것도 먹을 때는 김치가 맛있어야지 잘 먹어. 옛날에 그 명동 칼국수가 명동에 거기 있었었는데 김치가 진짜 맛있었어요. 거기 몇 번 갔었는데 거기 도나스 집도 있었는데. 뭔 얘기하는데 휴지, 휴지가 났지. 아, 달력! 달력 얘기하는데 휴지가 났어. 응. 옛날에 명동극장인가? 명동극장이 있었어요. 거길 갔는데 화장실이 수세식이었어요. 막 서울에는 막 공중 화장실도 있었고 뭐, 뭐, 뭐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 그냥 하수도 내려가는 데다가 구멍을 뚫어서 거기서 거기서 그 일을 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우리가 그 여기 청계천에서 어 약간 보관소 같은 걸 했었어요. 보관소가 뭐냐면 어 중앙시장에 리아카들, 리아카들 뭐, 뭐 많잖아요. 뭐 장사하는 리아카들. 리아카들을 밤에는 그 보관을 해야 돼. 우리 집이 거기가 그 땅이 넓어갖고 청계천 팔 가에 지금 거기 무슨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어. 안 가봐갖고. 거기 팔 가에 우리가 땅이 많았어요. 엄청 컸어요. 그래갖고 그 땅에다가 보관소, 리아카를 맡기는 거. 그러니까 하나, 하나에 얼마를 받는지는 잘 몰라. 나는 좀 어렸으니까. 근데 그걸 아버지가 그걸 했었어요. 그래갖고, 어, 그, 거기 청계천 팔 가 뭐 그쪽에 중앙시장 거기서 장사하는 리아카들이 다 우리 집에다가 그걸 맡기는 걸 했었어요. 뭐 하자고 이런 말을 했지? 내가? 그랬다는. 그래갖고 그, 거기서 가만있어. 나 뭐 하다가 그 우리가 리아카 했다는, 리아카 보관소 했다는 말까지 나왔지?
아, 수세식 화장실. 명동극장에 수세식 화장실이 있는데 우리는 거기 땅이가 넓고 그러니까 거기에 큰 그 물이 내려가는 그 하수도 갈로가 있잖아요. 바로 옆에가 청계천이니까. 청계천이 청계천이니까. 그러니까 그게 뭐야? 그 내려가는 게 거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청계천이 똥물이었네. 그러고 보니까. 그치? 그 밑에서 뭐 빨래라거나 그런 일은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수세식 화장실을 모르잖아요. 근데 명동극장에 갔는데 수세식 화장실인 거야. 그거 처음 봤어. 내가 충격이었어. 어떻게 앉아야 되는지. 바로 보고 앉으면 어 바로 앉으면 <laughs> 완전 텔레비전 어 그건 안 될 것 같은 거 느낌이 들었어요. 뒤에 물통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물통을 끌어안고 앉았어. <laughs> 어떻게 앉는지 몰라가지고. 아 진짜. 아 그때는 뭐 뭐를 닦았는지 모르지만 어 그때 뭐 뭐 같은 종이 같은 거 뭐 그런 거 신문지 같은 거 몇 장은 아마 갖고 다녔던 것 같아요. 진짜 그랬었어요. 명동극장에 거기 가갖고 수세식 화장실을 처음 봤고 진짜 너무 깜짝 놀랐지. 이거 어떻게 앉아야 되나. <laughs> 그러다가 끌어안고 앉았어. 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가. 아니 그, 그 처녀 때 얘기하면 너무 웃기는데 단성사. 단성 지금 단성사 없어졌나 극장이? 예전에 거기 단성사하고 그거 바로 맞은편에 또 무슨 극장 할 때 두 개가 마주보고 있었을 때 처녀 때니까 그쪽에 자주 가서 그때 영화를 봤는데 한겨울이었는데 그 공공칠 영화 같은 그런 건가 봐요. 잘 생각이 안 나. 근데 너무 웃기는 거야. 어떻게 웃기냐면 그 맨 마지막에 라스트 씬이었나 봐요. 그러니까 굉장히 멋진 여자, 굉장히 육감적인 여자와 공공칠 그거를 그런 역할을 하는 남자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약간 나이가 조금 있었던 남자인 것 같은데. 아니 그러는데 이게 그 이제 단둘이 어서 뭐 위험한 데서 빠져나서 보트 위에 단둘이 있으니까 이 남자가 어 그 여자한테 어 검은 마음을 먹고 막 막 이게 옷을 벗는데 옷이 안 벗겨지는 거야. 막 너무 급하다 보니까 이게 소매 소매를 단추를 안 풀라고 옷을 벗으려면 소매가 안 빠지고 아니면 이 단추를 제대로 안 빼서 옷이 안 벗겨지고 막 그런. 근데 그 처녀 때니까 그게 얼마나 웃겼는지. 그러니까 겨울에 너무 추운 날이었어요. 추운데 아니 그 처녀 때 글쎄 어린 나이에 너무 웃겨갖고 극장에서 앉은 채로 치마를 입었는데 오줌을 좀 싼 거예요. 아니 웃겨서 어떻게 해볼 수가 없네. 끄트머리였으니까. 그래갖고 밖에 나왔는데 밖이 굉장히 영하의 날씨였어. 겨울에 왔어. 엄청 추운 날이야. 자, 단성사에서 우리 집까지 그 우리가 청계천 팔 가니까 몇 정거장 가야 돼. 단성사에서 그게 종로 삼 가니까 종로 오 가. 그 다음에 종로 오 가에 서고 동대문에 서고 그 다음에 청계천 팔 가. 세 정거장을 가야 돼. 거기서 우리 집 가려면 세정 버스를 탈 수가 없었어요. 그게 아니 치마라 이게 한겨울이라 무슨 원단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뻣뻣한 거예요. 치마가 뻣뻣해갖고 <laughs> 오줌을 싸갖고 뻣뻣해갖고 완전히 탈 수가 없는 거야. 그 걸어갔어요. 아 참 갑자기 그 생각, 아니 화장실 얘기하다 그 생각이 났네. 어쨌든 그랬다는. <laughs> 아, 그때 뭐 무슨 좋은 원단이 있었겠어. 어쨌든 그랬다는 겁니다.